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 의료기기 신고서 작성 가이드라인 체외진단의료기기 원재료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체외진단의료기기 원재료 신고서 작성 순서는 목적, 용어 정의, 작성 항목 및 내용, 체외진단 시약 원재료 작성 방법 및 예시, 체외진단 장비 원재료 작성 방법 및 예시의 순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본 지침서는 체외진단 의료기기 제조, 수입 신고 신청 시 작성하여야 할 내용을 안내함으로써 민원인이 신고서를 작성하는 데 편의를 제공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본 가이드라인의 작성 대상은 체외진단 의료기기 및 체외진단 시약이며 체외진단 의료기기법 시행규칙 제정에 따라 2020년 5월 1일부터 체외진단 의료기기의 경우 신고 시 원재료 항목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본 가이드라인은 개인 및 공중보건에 미치는 잠재적 위해성이 적은 1등급 체외진단 의료기기 신고 신청 시 적용됩니다. 다음은 신고서 작성 시 숙지하셔야 할 용어 정의입니다. 1. 체외진단 의료기기란 사람이나 동물 유래의 검체를 체외에서 단독 또는 조합하여 사용되는 시약, 대조, 보정물질, 기구, 기계장치, 소프트웨어 등의 의료기기로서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제품입니다. 가. 생리학적 또는 병리학적 상태를 진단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나. 질병 소인을 판단하거나 예후를 예측하기 위한 제품. 다. 선천적 장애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제품. 라. 수혈 또는 조직 이식의 적합성 판단에 정보를 제공하는 제품. 마. 치료 반응 및 치료 결과를 예측하는 제품. 바. 치료 방법을 결정하거나 치료 효과 또는 부작용을 모니터링하기 위한 제품. 체외진단 시약, 체외진단 의료기기 중 시약, 대조 보정 물질입니다. 단, 실험실에서 조제하여 사용하는 조제시약은 제외합니다. 체외진단 장비, 체외진단 의료기기 중 기구, 기계, 장치, 소프트웨어 등입니다. 조합 체외진단 의료기기는 두 가지 이상의 체외진단 시약으로 구성되어 하나 이상의 검사를 할 수 있는 체외진단 시약 또는 두 가지 이상의 체외진단 장비가 모여 하나의 체외진단 장비가 되는 것으로서 복합적인 기능을 발휘하는 체외진단 장비를 말합니다. 한벌 구성 체외진단 의료기기, 두 가지 이상의 체외진단 의료기기 등이 하나의 포장 단위로 구성된 것입니다. 부분품, 제품의 사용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체외진단 시약 또는 체외진단 장비 함께 사용되는 것으로 부분품 자체로는 의료기기법에 따른 의료기기 또는 체외진단 의료기기가 아닌 것입니다. 화학명은 국제순수응용화학연합이 정한 화합물 명명법에 따른 화학물질명, 작동 계통도, 장치 또는 시스템을 구성하여 각각의 기능을 상자 모양 또는 기호로 표시한 그림입니다.
다음은 작성 항목 및 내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체외진단 의료기기 허가, 신고, 심사 등에 관한 규정 제9조 원재료에 따라 각 항목을 작성하여야 합니다. 체외진단 시약의 경우 다음 항목에 따라 기재하셔야 합니다. 가. 원재료는 다음 표에 따라 기재합니다. 일련번호, 명칭, 배합 목적, 원재료명 또는 성분명, 분량, 규격, 비고. 나. 명칭란에는 해당 구성 제품의 일반 명칭을 기재합니다. 키트 또는 세트의 경우 구성된 체외 진단 시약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두 세트 이상 함께 사용되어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는 경우에는 세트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다. 체외 진단 시약의 부분품은 가목의 표에 따라 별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라. 배합 목적과 원재료명 또는 성분명란에는 체외 진단 시약의 특성에 맞게 배합하는 목적과 각 원재료의 일반명 또는 화학명을 각각 기재합니다. 마. 분량란에는 각 성분의 분량 및 단위를 기재하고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 주성분 이외의 성분은 정량으로 표시 가능합니다. 바. 규격란에는 원재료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자사 규격 등을 기재합니다. 4. 비고란에는 각 구성 체외진단 시약의 수량을 기재합니다. 체외진단 장비의 경우 다음 항목에 따라 기재. 가. 원재료는 다음 표에 따라 기재합니다. 일련번호, 부분품의 명칭, 부분품 관리번호, 규격 또는 특성, 수량, 비고. 나. 부분품의 명칭란에는 해당 체외진단 장비를 구성하는 부분품별 명칭을 기재합니다. 다. 부분품 관리번호란에는 해당 부분품의 모델명 또는 제조회사에서 관리하는 번호 등을 기재합니다. 라. 규격 또는 특성란에는 해당 부분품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경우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부분품의 기술적 사양을 기재합니다. 마. 수량란에는 각각의 부분품 개수를 기재. 바. 체외진단 의료기기에 소프트웨어가 사용될 경우 규격 또는 특성란에 소프트웨어의 명칭, 버전을 기재합니다. 제2호에도 불구하고 체외진단 장비 중 소프트웨어가 단독 사용되는 경우 다음 표에 따라 기재합니다. 일련번호, 소프트웨어의 명칭, 버전 및 운영 환경, 비고. 조합 체외 진단 의료기기, 한발 구성 체외 진단 의료기기 및 일체형 체외 진단 의료기기의 경우 구성하는 체외 진단 의료기기별로 제1호부터 제3호까지의 규정에 따라 각각 기재합니다. 제2조 제6호에 해당하는 경우 구성하는 의료기기의 원재료는 의료기기 허가 규정 제10조에 따라 추가로 기재합니다. 다음은 체외진단 시약 원재료 작성 방법 및 예시입니다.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1. 일련번호. 해당 체외진단 의료기기의 구성품 명칭에 따라 순차적으로 기재합니다. 2. 명칭. 해당 구성 제품의 일반 명칭을 기재합니다. 키트 또는 세트로 되어 있는 경우 시약별 또는 세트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모양 및 구조, 외형의 구성품과 동일하게 작성합니다. 3. 배합 목적. 체외진단 시약의 특성에 맞게 배합 목적, 주성분, 안정제, 보존제, 계면활성제 등을 기재합니다. 4. 원재료명, 일반명 또는 화학명으로 기재합니다. 5. 분량. 각 성분의 분량 및 단위를 기재하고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 주성분 이외의 성분은 정량으로 기재 가능합니다. 6. 규격, 원재료 규격이 있는 경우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자사규격 기재합니다. 7. 비고, 각 구성 시약의 총량 및 수량 등을 기재합니다. 모델명이 STM인 검체 수송 배지의 주성분인 BSA, 젤라틴, 수크로즈는 분량을 기재하시고 보조 성분들은 배합 목적과 성분명, 분량은 정량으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원재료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경우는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자사 규격 등을 기재하시고 비고란에 한 튜브당 들어가는 용량을 밀리리터 per tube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모델명이 NIDS, DNA, RNA, Extraction Kit인 핵산 추출 시약도 주성분의 성분명과 분량을 기재하시고 보조 성분은 배합 목적과 분량은 정량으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원재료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경우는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자사 규격 등을 기재하시고 비고란에 용량 및 수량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체외진단 장비 원재료 작성 방법 및 예시입니다. 원재료 작성 기반은 작동 계통도를 이용하며 작동 계통도는 기본적으로 주요 부품, 외장, 전원부, 제어부, 표시부, 장착부, 통신부 등이 명확히 구분되도록 작성합니다. 부분품의 명칭은 작동 계통도의 주요 부품별로 작성하되 블록 중 감전, 화재, 충격, 필수 성능에 영향을 주는 조립 부품 단위로 선정하여 작성합니다. 기기의 정상 사용에 필요한 부속품을 포함하여 작성합니다. 예시로는 의료용 면역 형광 측정 장치에 사용하는 전원 케이블이 있습니다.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1. 일련번호. 해당 체외진단 장비의 부분품별 명칭에 따라 순차적으로 기재합니다. 2. 부분품의 명칭. 해당 체외진단 장비를 구성하는 부분품별 명칭을 기재합니다. 3. 부분품 관리번호. 해당 부분품의 모델명 또는 제조회사에서 관리하는 번호입니다.
4. 규격 또는 특성. 해당 부분품에 대한 규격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규격을 기재하고 규격이 없는 경우 부분품의 기술적 사양을 기재합니다. 기술적 사양 예시로는 외장 재질 및 난연 등급, 전원부 입출력 특성, 파워 코드, 제어부 PCB 온도 등급, 장착부 재질 및 난연 등급 등이 있습니다. 5. 수량, 각각의 부분품의 개수를 기재합니다. 6. 소프트웨어. 규격 또는 특성란에 소프트웨어 명칭, 버전을 기재합니다. 단독으로 소프트웨어가 사용되는 경우 소프트웨어의 명칭, 버전을 포함하여 운영 환경을 기재하며 운영 환경 기재는 장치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에 종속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 기재 여부를 결정합니다. 범용 상온 원심분리 장치의 원재료로 부분품이 해당되는 영역인 외장부, 전원부, 표시부, 제어부를 기재하시고 해당 부분품의 명칭을 기재합니다. 다음으로 부품관리번호 기재하시면 됩니다. 부분품의 규격 및 특성, 수량, 비고를 기재하시면 됩니다. 위 제품도 일련번호 부분품의 명칭, 부품관리번호, 규격 또는 특성, 수량, 비고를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 의료기기 신고서 작성 가이드라인, 체외진단 의료기기 원재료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